반갑습니다. 아, 지난 시간에는 그 팔자에 타고났다, 타고났다 또는 있다, 팔자에 뭐가 있, 있다 하더라. 그러면 예, 이번 시간에는 그 팔자에 없다가 뭐냐, 그죠? 없다. 예, 없다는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팔자에 없다. 당신 팔자에는 불기운이 없다더라. 당신 팔자는 물기운이 없어서 물가에 살아라더라. 예, 흔히 한 번씩 예, 운명을 감정받으러 가면 그런 이야기를 들어보셨죠? 못 들어보십니까? 예, 물이 없다. 그래서 물 사업을 하라더라. 예, 그러니까 물 장사를 하라고 하더라. 예, 흔히. 그래서 뭐가 없다라고 하는 것은 뭘 말하는 거냐. 예, 그거를 오늘 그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주 간지 내에 여덟 글자가 오행적으로 표현이 되겠죠. 예를 들어서 갑자일날 태어났다. 예, 태어난 달은 예, 태어난 달을 골고루 제가 써보겠습니다. 병술, 예, 병술에 무술에, 그 다음에 오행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쓰면 이 <clears throat> 간지로서 일단 그 글자 표현을 쭉 적어본 어, 본 건데요. 이 전부 다 그 글자 자체가 갖는 오행이 있다고 했죠. 이걸 그대로 옮기면 갑은 순서에 우리가 세어보면 갑이 어디에 앞에 우리 오행적으로 목에 속한다 했죠. 그 다음에 자는 수에 속한다. 그 다음에 신은 금에 속하고 미는 토에 속하고 또 술도 예, 다 토에 속하고 무도 토에 속하고 예, 갑을 병자 병은 예, 화에 속한다고 했죠. 이렇게 오행적으로 오행적으로 타고난 팔자를 표현할 수 있는데, 이 오행적인 표현 속에서 어떤 글자가 이 팔자에서는 많이 몰려 있습니까? 예. 목, 화, 토, 금, 수에서 목도 하나요, 화도 하나요, 토도, 어, 저, 어, 수도 하나요, 금도 하나인데, 토만 몇 개입니까? 토가 강하죠, 그죠? 그래서 토가 많구나. 네, 토가 많구나. 이게 이제 강하게 타고났다는 인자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거꾸로, 만약에 이, 이 갑자일이 아니고, 예, 오날 태어났다면, 말날 예, 태어났다면, 예, 오행적인 표현으로는 화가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아까는 오행이 다 있었죠. 목, 화, 토, 금, 수가 다 있었는데 지금 어떻습니까? 예, 물기운이 없죠. 예. 그래서 예, 물기운이 예, 없다. 그래서 이 물기운이 없기 때문에 이 사람은 뭐가 부족하다고 해요. 예, 전 시간에 보셨지만 물기운이라는 것은 저장을 하고 지키는 능력이라고 했죠. 그 저장을 하고 지키는 힘이 기본적으로 약하게 드러난다는 거죠. 예, 그것이 신체적으로 건강 요소로 드러나고 그 사람의 행동, 습성적인 요소에도 드러난다는 거죠. 예. 그래서 오행적으로 무엇이 없을 때는 도대체 어떤 형태로 잘 드러날 것이냐, 예, 한번 그걸 생각해 보자는 거죠. 타고났다 하고 비교를 해가 생각해 보면 되겠죠. 예, 전 시간에 해보셨지만 나무 목자가 강하게 타고난 사람은 융통성, 벌리는 것, 새로, 새로운 걸 창조하는 능력, 이런 것을 강하게 타고난다 했죠. 근데 목이 없으면 어떻다고 해요? 그런 융통성이 예, 없다 이 말이죠. 없다. 융통성이 없다. 그게 그대로 없다로 붙이시면 됩니다. 그럼 불기운이 팔자에 부족하게 타고난 사람, 이 사람은 어떻다고 해요? 불기운은 활발하게 움직이는 거라고 했죠. 근데 불기운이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활발하게 안 움직이죠. 예, 활발하게 못 움직이고 행동적으로 활동적이지 못하다. 그래서 또 불기운이 약하다는 것은 예, 변화가 아주 활발하다는 뜻이거든요. 예, 불같이, 재산이 불같이 일어난다. 예, 그런 표현하죠. 불같이 일어난다 말은 천천히 일어난단 말입니까? 빨리 일어난단 말입니까? 빨리 일어난다는 거죠. 그래서 이 빨리 빨리 기운이 약한 사람은 동작이 꾸물렁 꾸물렁 이루어지는 과정도 더디게 이루어진다. 그래서 그 불기운이 부족한 사람은 소년의 글공부를 이루는 과정도 좀 더디게 이루어지고, 또 신체적인 성장도 어떻겠습니까? 불로 떼야 자꾸 이 팍팍 펼쳐질 건데 불을 안 떼니까 천천히 펼쳐지겠죠. 그래서 소년의 성장 과정, 그 다음에 결혼. 예, 불기운이 약한 사람은 결혼도 대체로 늦어집니다. 늦어지고 또 사회 참여도 대체로 늦고 행동적인 면에도 늦다는 거죠. 불기운이 약하면 그러한 속성을 갖더라. 자, 그 다음에 흙의 기운은 어떤 기운이라 했죠? 흙의 기운은 예, 여름과 가을의 중간으로서 예, 밥을 찌는 것과 같아요. 열매를 무르익게 하는 기운인데, 그래서 예, 펼쳐지지도 않고 내려가지도 않고. 예.
그렇게 가운데를 딱 붙들어주는 작용을 하는데, 흙의 기운이 없으면 엉덩이가 가볍겠습니까? 무겁겠습니까? 그렇죠. 한마디로 땅 바갈꼬댕이는 흙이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예, 부지런히 돌아다녀야 되겠죠. 한 군데 주저앉게 하고 딱 붙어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데, 이 흙의 기운이 기하면은 예, 움직, 움직이는 것, 활동하는 그런 행동 양상이 강화된다는 거죠. 예. 그 다음에 금의 기운이라고 하는 것은 어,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예, 가을의 음, 결실, 수확, 거두어들이는 거, 이 작용인데, 금이 없으면은 뭘 잘 못한다고 해요. 그렇게 결실 수확하는 힘이 약하다는 거죠. 아까 어, 어, 그 목의 기운이 어떻다고 해요? 펼치는 기운이라면 금의 기운은 거두어들이는 기운이죠. 예. 그 거두어들이는 기운이 약하니까 지난 시간에도 그 말씀드렸다시피 대체로 일을 잘 벌리, 벌리고 난 뒤에 마무리를 잘한다 못한다. 마무리가 잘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금의 기운은 가을의 기운 같아서 분배, 결실의 어떤 힘이 부족한 에, 성향이 드러난다는 거죠. 그 다음 물기운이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물기운이라는 것은 에, 겨울의 기운처럼 저장하고 정신적으로 지키고, 그래서 지혜로도 이 물기운을 표현합니다. 그래서 이 물기운이 에, 부족하다는 것은 에, 지키고 붙들어두는 작용을 잘 못한다. 예, 그것도 되고, 또 지혜 요소도 대체로 약하다 보면 되죠. 물이 없으면 우리가 그 뭐 남들한테 이렇게 좀, 좀 부정한 의미로도 이렇게 그 돈을 줄 때 뭘 친다고 합니까?
후전.
예, 아니, 그 물, 물을 친다 안 합니까? 물 먹인다 하고 물, 물을 친다 하죠. 이 물을 뭐 사물의 딱딱함이라든지 이 딱딱함이 굳어있는 상태일 때 물을 치면 어떻게 되면 부드러워지죠. 예, 물을 친다는 것은 이렇게 어떤 어, 융통성, 융통성 측면에서 이 물기운이 상당히 많이 또 작용하는 거죠. 그래서 이 물기운이 약하면은 융통성 요소라든지 참고 견디는 요소가 약하니까 그러니까 부지런히 일을 하려고 하고 활동을 많이 하려고 한다는 거죠. 예. 이것이 이제 오행적으로 팔자에 없어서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대체로 그 여자, 여자는 불기운이나 나무기운이 부족하면, 부족하면 무엇이든 좀 늦어져요. 결혼도 늦어지고, 자식 생산도 늦어지고, 사회 참여도 늦어지고. 그 다음에 남자는 금과 수가 없으면은, 예, 이 금수라는 것이 뭡니까? 차분, 남자는 양적인, 예, 양적인 기운을 많이 타고나죠. 그래서 막 돌아다니고 일, 활동하고 벌리고 하는데, 그런 기본적인 요소가 이미 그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금과 수가 없으면은 좀 차분히 앉아서 지키고 거둬들이고 이런 역할을 잘 못하죠. 예. 그래서 금과 수가 없으면은 소년의 그 성취가 활동에 비해서 크지 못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금과 수는 어떤 작용이냐, 남자에 있어서 금과 수는 그 술집에 가서 우리 술을 먹고 술값을 계산하는데, 동작이 빠른 사람이고 느린 사람이 있죠. 그 금과 수가 있는 사람 동작이 많습니까, 적습니까? 금과 수가 많은 사람은 동작이 더디다 했죠. 예. 그럼 팔자에 금과 수가 있는 사람은 그래도 술값을 내러 가는데 동작이 조금 느리겠죠. 예. 근데 이 금과 수가 없는 사람은 어때요? 분명히 다른 기운이 강, 불기운이라든지 나무기운이 강하니까 다 빨리 가겠죠, 빨리. 예. 계산대 쪽으로. 그래서 빨리 가면은 누가 손해예요? 예, 빨리 가는 사람 손해죠. 예. 그러니까 금과 수가 강한 사람은 막 구두끈을 다시 막 풀었다가 맸다가 하면서 꾸물락 꾸물락 계산대로 가고. 금과 수가 없는 사람은 어떻게 해요? 그만 막 팍 가서 막 팍, 예? 밖으로 던져버리죠.
대통령 된다.
뭐 하십니까? <laughs> 그, 그 성격 급한 요소가 예, 더 강화되어 있고, 또 남자들은 기본적으로 뭐가 예, 양적인 요소, 활동적인 요소가 좀 더 강화된 몸이니까, 예, 남자가 금과 수가 약하게 타고났다는 것은 젊은 날에 많은 일을 하되 거기에 따른 결실이나 보상이 약하고, 이제 서서히 이 활동력이 이제 줄어드는 시기에 가서 예, 경제적으로 안정도 이루고 성취도 한다는 거죠. 예. 그럼 이 금과 수의 작용을 누가 해줬냐면 보통 이제 부인들이 해주게 되죠. 그래서 이제 어디 물으러 가면, 아, 당신은 그 장계를 가야 잘 된다 하더라. 예, 그런 이야기를 흔히 하는 경우가 이런 요소가 부족하게 타고난 사람이죠. 또 흔히 듣는 이야기가 사십이 넘어야, 사십이 넘어야, 예, 금전적으로 힘도 생기고 자살을 간다고 하더라. 이 표현도 마찬가지로, 예, 이 금과 수가 부족하게 타고난 사람입니다. 남자가, 예, 그런 요소가 부족하게 타고난 사람들. 사십이 넘으면 이제 어떻게 됩니까? 지갑을 뺄 때도 가면서 뒤를 돌아보면서 <laughs> 예, 뒤를 돌아보면서 가죠. 예. 사십이 넘으면 그렇게 되고, 그전에는 막 서로 막 그냥 가서 그 지갑을 이렇게 뽑게 되는데, 예, 이 금수 요소가 부족하면 그런 특성을 갖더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일반적으로 오행 요소가 어떤 어떤 것이 부족하게 타거나 또는 팔자에 없어서 생기는 거예요. 예, <clears throat> 상대적으로 여자가 나무와 불의 기운이 약하면 여자는 어떻습니까? 행동적으로 좀 소극적이고 지키고 하는 요소가 강하게 타고나죠. 예. 그래서 그 예, 여자 속성을 이렇게 대표하는 것 중에 예, 호래비 방에는 뭐 이가 서말이고 과부 방에는 뭐, 뭐가 서말이라 했습니까? 예, 그러니까요. 부시리 주워 모으는 기운이 강한 게 여자죠, 그죠? 예. 근데 그런 사람은 기본적으로 뭐가 몸으로서는 금과 수가 이미 타고났다고 봐야 되거든요. 여자, 여자로 타고났다는 것이. 그런 사람들이 활발하게 움직여주는 요소가 약하게 타고나면, 예, 애정적으로, 애정, 애정적인 표현도 좋으면서도 말 못하고, 예, 좋으면 좋다 해야 빨리빨리 그, 예, 뽑아줄 거 아닙니까? 예. 그 뽑혀야, 빨리빨리 뽑혀야, 내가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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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뽑아달라고 해야. 그래 가는데, 예, 이 나무와 불기운이 약하면 어떻습니까? 저요, 저요가 잘 안 되는 거예요. 예. 멋진 남자가 나타났다. 그럼 빨리 저요, 저요 해가지고 손 좀 붙들어 달라 해야 되는데, 이걸 잘 못하니까 뭐 자연히 결혼이 예, 늦어지고, 예, 사회 참여도 좀 더디어지더라는 거죠. 예. 예, 그래서 이제 오행적으로 팔자에 약하게 타고났다는 것은 이런 형태로 작용하고, 예. 그 다음 육친적으로 어, 약하게 타고나도 예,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특성을 가지는데요. 예. 흔히 우리가 아, 이 육친 중에서 이 관성이라는 별은 주로 여자에게는 그 남편, 남자에게는 조직사회, 이런 의미를 갖습니다. 근데 예, 운명 물어보면, 아이고, 당신 팔자에는 막 서방님이 없다 쿠더라. 그 팔자에 부족하게 타고난 경우에는 부족한 형태로 결국은 짝을 지어 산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 이, 이 팔자에 어떤 요소가 빠졌느냐에 따라서, 따라서 그 사람 팔자의 기본적인 특성이 되는 거죠. 그 남자 팔자에 이런 이 조직사회라든지 직장의 별이 약하면, 별이 약하면 글 공부를 많이 하더라도 벼슬에 나갑니까? 못 나갑니까? 네, 벼슬에 잘 나가질 못해요. 그래서 이 벼슬에 나가는 공부를 자꾸 하면 세월이 많이 그냥 세월만 흘러가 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그, 예, 그런 쪽의 예, 길을 찾기보다 팔자에 부족하면 그 부족한 대로 활용을 하는 게 중요하죠. 그러면 예, 진급하고 큰 상관이 없는, 진급하고 큰 상관이 없는 음, 예, 지, 지, 그, 직업 특성은 예를 들어 교수직이라든지 연구직이라든지 또 자격증, 자격증, 예, 또 전문직, 이런 직업은 예, 감투에 상관없이 하는 일이 큰 변화가 없죠. 예, 큰 변화 없는 그런 그 직업 특성을 예, 가질 때, 가질 때 오히려 그 길이 쉽게 열린다는 거죠. 예. 또 육친적으로 그 식신이나 상관이란 별은, 식신이나 상관이란 별은 여자에게서는 그 자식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자식이 좀 귀하다. 팔자에 없다라고 하면 자식이 귀하, 귀하다는 뜻도 되고, 또 자식을 낳더라도 내가 거두어서 키우기가 어렵다 뜻도 됩니다. 그래서 자식이 장성하면 어디로 가요? 팔자에 자식이 없다라는 형태라든지 귀한 형태가 되어 있을 때는 자식이 크니까 어디로 가더라? 다 객지로 나가버리다는 거죠. 그래서 그, 에, 타고난 그 팔자에 그런 별이 육친적으로 어, 자식, 자식이 약하다. 그러면 그 자식을 내가 애써서 붙들고 있으면 그 자식이 예, 사회적으로 빨리 성취가 되는 것이 아니고 빨리빨리 안 풀려요. 예. 그런 자식들을 이렇게 두고 있는 분들 보면 참 이렇게 안타까운데, 예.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 팔자의 자식의 기운이 약하거나 자식 덕이 약하기 때문에 객지로 내보내니까 훨씬 빨리 잘 되더라는 거죠. 예. 그래서 객지에서 잘 된다면 그게 오히려 더 낫지 않느냐는 거죠. 예. 붙들고 살면서 자꾸 이렇게 걱정을 하기보다. 그래서 객지에 잘 된다는 건 어떤 식으로든 가까이서 부모 봉양을 못하는 거니까 덕이 없는 거죠. 잘 되는 거와 상관없이. 그럼 그런 식으로 해소하는 것이 바람직한 방향이 되는 거죠. 그래서 흔히 물으러 가면 예, 예, 여자, 여자 팔자에서는 뭐 남편복 또는 남편 덕, 그 다음에 자식복, 자식덕 이야기를 많이 다루게 되는데, 어느 한쪽은 좀 대부분 다 약하게 타고납니다. 대부분 한쪽으로 조금씩 다 기울어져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제 심한 경우는 이제 아예 덕이 없다라고 하는 거죠. 예. 잘 사는데 저 이역만리 그 해외에 나가 산다 이거죠. 예. 제사 때도 잘 못 와요. 예. 그럼 없는 게나 매 한 가지죠, 매양리.
자, 그런 식으로 예, 팔자에 약하게 타고났다 또는 없다에 가까운 것은 예, 억지로 내가 끼워서, 끼워서 채우는 것보다 차라리 없는 형태에 가깝게 서로 살면 서로에게 아무 장애가 안 됩니다. 그래서 팔자의 이 없다 요소에 의해서 예, 그 꼭 없는 게 더 아쉽거든요. 예, 팔자에 그 없는 게 아쉬운 사람, 예를 들어서 아까 조금 전에 설명드렸다시피 이 벼슬관자가 남자 팔자에 직장이나 조직사회에 가는 별이 없는 사람이 취직시험을 자꾸 치면 어찌 됩니까? 자꾸 물을 먹는 것이고, 또 억지로 들어가도 직장생활의 체질에 잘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예. 어떤 분은 예, 이 벼슬관자 없는 분이 예, 직장에 들어가니까 어렵게 어렵게 예, 구해가지고 직장에 들어갔는데 고마 아이엠에프가 와서 고마 자리가 없어지더라고요. 예. 그래서 출근할 곳이 없어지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분이 이제 예, 어떻게 하면 좋겠냐. 그 파, 어, 타고난 운명에 눈 밑에 머슴 살거나 또는 조직사회에서 어, 감투를 이루어 나가는 운이 없으니까 그냥 장사를 하시라. 예. 장사를 하시는데 글 공부는 그쪽을 전혀 안 하셨지만 예, 농축산물에 인연이 있으니 예, 농축산물 장사를 하시라 이렇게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그분이 그 순간에는 누구 놀리나 하면서 가신 거예요. 가셨다가 아이엠에프가 터지면 자리가 없어지면서 예, 돈벌이는 어떻게든 해야 되니까 이것저것을 이렇게 돌아다녀 보시다가 예, 어느 시장에서 이제 마늘 장사를 이렇게 친구 따라서 왔다 갔다 하면서 거들다가 아마 주저앉아 가지고 마늘 장사를 하신 거예요. 마늘 장사. 그 마늘 장사를 한 삼 년을 해가 돈을 많이 벌어가지고 예, 지금은 예, 먹는 사업을 하시는데 예, 요식 사업을 예, 크게 하시는데, 그 타고난 예, 운명에 <clears throat> 그런 요소가 없으면 그걸 채우려고 가면 갈수록 더 시간 낭비가 많다는 거죠. 그리고 그 결과도 크게 꼽히는 것이 아니고, 그러면 약한 것은 약한 대로 차라리 두고 다른 쪽에 잘 타고난 글자가 반드시 있다는 거죠. 그 다른 방향에 잘 타고난 글자를 이용하면 얼마든지 자기 삶을 유익하게 할 수 있다는 거죠. 돈도 벌고 성공도 하고.
근데 이게 없는 게 아쉬우니까 자꾸 매달리는 거죠. 매달리니까 거기에 뭐가 따른다고요? 시간 낭비가 따르고, 예, 정신적으로 자기가 고통을 당하고, 예. 그, 그 고통을 쉽게 벗어나는 방법은, 예, 밥을 짓는데, 밥을 짓는데, 쌀이 모자라, 모자라고 보리쌀이 좀 많더라. 그러면 밥을 갖다 빨리 지으려면 어찌 됩니까? 쌀을 사기 위해서 뭐 어디 가야 됩니까? 안 그러면 막 쌀밥, 보리밥, 쌀하고 보리하고 섞어서 그렇게 밥을 짓는 게 빠릅니까? 예. 있는 대로 있는 거 하고 퍼뜩퍼뜩 예, 만드는 것이 훨씬 좋다는 거죠. 그 팔자를 우리가 묻는 예, 이유는 묻는 이유는 어떤 것이 타고났고 어떤 것이 못 타고났느냐를 봐서, 그러면 쌀밥을 못 지으면 보리밥을 짓자 이거예요. 예. 그 보리밥도 맛있습니다. 그 돈 내고 사 먹어야 돼요, 요새는요. 예, 그렇게 타고난 요소하고 못 타고난 요소, 제가 예, 저번, 어, 지난 시간하고 이번 시간 비교를 해봤는데, 예, 예, 그 팔자에 타고났다는 거, 또 없다는 거, 어떻게 활용하면 좋겠다 하는 것을 예, 이 시간을 통해가지고 한번 보았습니다. 예, 다음 시간에는 이걸 어떻게 잘 이용하느냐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